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윤영입니다. 저랑 같이 독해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는 총 세 파트로 되어 있죠. 일 부분 빈칸에 알맞은 답 넣기, 이 부분 어순배열, 삼 부분 단문 독해죠. 단문인지 장문인지 알 수 없습니다만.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일 부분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분은 총 열 문제가 주어집니다. 보기 A, B, C, D에 알맞은 답 여기 골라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빈칸에. 그 앞에 다섯 문제는요, 한 문장씩 되어 있고요. 옆 페이지에는 이렇게 남녀 대화로 A, B, A, B로 되어 있습니다. 왜 전 남녀 대화라고 <laughs> 생각했을까요? A, B, A, B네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해 일 부분은요, 품사를 아시면 좀 더 빨리 풀 수 있습니다. 일 번 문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D번에 회색으로 되어 있는 건 이게 보기죠. 坚持, 고수하다, 견지하다, 끝까지 하다라는 뜻입니다. 빈칸에 단어 하나씩만 들어가니까요. 안을 먼저 푸시고 이렇게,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서 문제를 푸셔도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일 번 문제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전반적인 뜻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번의 咸이라는 표현은 맛 중에서 짜다라는 뜻이죠. 네, 시험자, 시험을 항상 봤을 때 올해 일 년의 기억으로 맛에 나왔었던 건 咸과 甜, 달다밖에 없었어요. 근데 다섯 가지의 맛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물론 味道, 맛을 나타내는 단어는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자, B번의 竞争이라는 표현은 바로 경쟁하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경쟁이라는 명사가 있어서 没有竞争, 경쟁이 없다라는 뜻도 등장을 했었지만 오늘은 동사로서 경쟁하다 또는 뭐 명사용법으로 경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C번의 稍微라는 표현은 조금이라는 뜻이 있죠. 稍라는 표현도 그렇고요. 微라는 표현도 다 둘 다 조금, 약간의 뜻을 각각 한자가 나타내고 있습니다. 합쳐지면 당연히 조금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D번 坚持 아까 설명드렸죠. 이 번의 印象이라는 표현은 바로 인상이라는 뜻입니다. 한참 초반기에는요. 给谁留下印象이라고 해서 동사가 留下 남기다라는 표현과 같이 나왔었어요. 뭐 给我留下很好的印象, 나에게 좋은 인상을 남겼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었는데 명사로서 印象 자주 등장하는 단어니 알아두시고요. F번의 任务라는 표현은 명사로서 임무라는 뜻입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단어 물론 다 모르시면 하나하나씩 이렇게 대입해서 풀어보셔도 좋습니다. 아셨죠? 일 번 갑니다. 자, 읽기도 전에 빈칸 앞에 太什么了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너무 뭐뭐해요 라고 나와 있고 주어가 这个菜라고 해서 이 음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빈칸 앞에 정도부사가 들어가 있으므로 빈칸에 들어갈 단어의 품사는 형용사.
의미적으로 음식과 맞는 형용사 골라주시면 그쵸, 정답 A번 되게 금방 풀립니다. 이 음식 너무 짜요. 你到底 당신 도대체 부사 체크해 주셔야죠. 放了什么呀? 라고 해서 뭘 넣은 거예요? 라고 표현했죠. 放은 두다, 놓다라는 뜻 외에 조미료를 이렇게 넣다라고 할 때도 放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아셨죠? 정답 A번이었고요. 이 번 문제 넘어갑니다. 자, 괄호 앞에 바가 보여요. 그쵸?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을 이라는 바자가 나와 있으므로 빈칸에 들어갈 단어의 품사 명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交给我吧, 나에게 주세요 라고 나죠. 무엇을 나에게 주세요 라고 했고요. 앞에 放心的, 원래 放心이라는 표현은 마음을 놓다라는 뜻이죠. 이 형용사 뒤에 的를 붙이면요, 뭐뭐하게 라는 부사로 바뀝니다. 즉 마음 놓고 무엇을 저에게 주세요 라고 표현을 했죠. 그러면 줄 수 있는 것 중에 인상은 줄 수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음, 인상을 이렇게 건네줄 수는 없으니까 정답은 F번인 任务 임무가 되겠죠. 我保证 제가 보장합니다. 按时完成完成 완성하다. 그래서요, 完成任务 이렇게도 답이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그때는 빈칸이 완성이긴 했었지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저는 보장합니다. 按时 제때에 완성하는 걸요 라고 표현을 했죠. 정답 바 뒤에 쓸 수 있는 명사 알맞은 의미적으로 알맞은 명사 F였었었네요. 자, 삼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잘못 눌렀네요. 자, 봅시다. 여기 봐주시면 只是 단지 妹妹的脸 여동생의 얼굴이 圆一些 圆이라는 표현은 둥글다라는 뜻이죠. 자, 주어가 나와 있고요. 둥글다라는 술어가 나와 있습니다. 술어 앞에 쓸 수 있는 부사를 넣는 문제죠. 자, 여기서 부사는 그쵸, 정답은 C번밖에 없었어요. 稍微 조금이란 뜻이었었죠. 앞에 볼까요? 她们姐妹 그들 그 자매는요. 姐妹俩 그들 자매 둘은 长得非常像. 여러분 이때는 长이라고 해서 삼성으로 읽어주셔야 됩니다. 바로 생기다, 자라다 라는 뜻이죠. 생긴 정도가 非常像 굉장히 닮았어요. 只是 단지 여동생의 얼굴이 조금 더 둥굽니다. 둥글다라는 형용사 앞에 쓸 수 있는 부사 정답은 C번이었었죠. 어렵지 않네요. 사 번 문제 갑니다. 자, 여기 봐주시면 괄호에 있는 것만, 빈칸에 있는 것만 앞뒤로 빨리 살펴주세요. 十几个人, 열 몇 명이서요. 이거 工作 하나의 업무를 뭐 한다, 일을 뭐 한다라는 동사, 술어가 필요합니다. 주어와 목적어가 나와 있으니까요. A번에 봐주시면 最近很难找工作吧 라고 해서 요새 일 찾기 힘들지 라고 했죠.
맞아요. 是. 열 명이서 하나의 일을 뭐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남은 동사 竞争 경쟁하거든요. 라고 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품사만 아시면 문제 금방 풀 수 있습니다. 오 번 문제는 뭐 정답 아시겠지만 같이 보도록 할게요. 你对他的的 뒤에는 뭐 간다? 명사 간다라고 얘기했었어요. 怎么样? 당신 그에 대한 뭐가 어때요? 라고 물어봤더니 还可以 뭐 괜찮았어요. 不过 그런데 他性格 그 사람 성격이 有一点内向 조금 내성적이더라고요 라고 표현을 했죠. 즉 사람에 관해서 쓸 수 있는 명사 정답 찾아주시면 우리 이 번인 印象임을 알 수 있습니다. 독해 일부분은 이렇게요. 빈칸 보시고 빨리 품사를 유추하셔서 문장에서 답 골라주세요. 보기에서 답 골라주세요. 자, 넘어갑니다. 독해 이 부분이에요. 독해 이 부분도 열 문제가 되어 있죠. 독해 이 부분의 핵심은 주어를 먼저 주어로 쓸 수 있는 문장을 찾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입니다. 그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준다, 접속해준다 해서 접속사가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육 번, 칠 번 문제 우리 두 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는 강의할 때 요 앞에만 빨리빨리 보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같이 보도록 할게요. 육 번 A번 봐주시면 还能이라고 해서 또 뭐뭐 할 수 있습니다. 앞에 뭔가 있으니까 还能 또라는 말이 오겠죠. B번에 不但이라는 표현은 뭐뭐일 뿐만 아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접속사가 나와 있고요. C번에 他 주어가 먼저 나와 있죠. 즉 그는 뭐뭐일 뿐만 아니라 게다가 뭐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접속사 문제 확인이 가능하시죠. 칠 번도 잠깐 먼저 빨리 살펴볼게요. 여기 봐주시면 我 내가 이미 어떻게 했다라는 주어 나와 있고요. 互联网이라는 표현은 인터넷 뭐가 어쩌고 저쩌고가 되어 있고 십 번에 봐주시면 大家 모두들이라고 나와 있죠. 이렇게 먼저 첫 번째 문장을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조금 번거로우셔도 하나하나씩 읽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앞에 주어로 쓸 수 있는 문장과 접속사가 나와 있는지 빨리 먼저 파악을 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他 먼저 나와 있죠. 주어가 나와 있으니 이 문장 한번 읽어봅시다. 在中国学习工作已经都七年了. 중국에서 공부하고 일한 지 벌써 칠 년째예요. 라고 나와 있죠. B번 문장을 봤더니 能 할 수 있는 주체가 나와 있잖아요. 즉 뭐부터 가셔야 돼요? 맞아요. C번 먼저 가셔야 돼요. 그쵸? C번 했고 C번이 먼저 오고 还는 또라고 했으니까 앞에 설명할 수 있는 문장이 하나 들어가야죠. 그래서 정답은 십이 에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不但 A 还 B라는 표현을 이렇게 적을까요?
A일 뿐만 아니라 게다가 B하다라는 뜻으로 뭐 어법 체계는 점층 관계라고 나와 있는데 뭐 그렇게 외우셔도 좋고 뭐뭐일 뿐만 아니라 게다가 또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죠. 不但能 할 수 있습니다. 讲普通话, 이 普通话는 표준어죠. 표준어를 할 수 있어요. 어떤 표준어인지 볼까요? 一口流利的普通话라고 나왔죠. 이 口, 口는 입구자니까 그냥 이 이제 말하는 걸 세는 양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流利 형용사 중요합니다. 바로 유창하다라는 뜻입니다. 유리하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유창하다, 流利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창한 표준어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还能说 또 뭐 할 수 있는 거죠. 几句北京话, 베이징을, 베이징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이징에서도 이제 그 방언을 얘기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주어와 접속사의 근거에서 씨비에이라고 문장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어, 여기서 체크해 주셔야 될 거는 讲一口流利的普通话는 하나의 그냥 문장 구로 외워주시면 좀 더 편할 것 같네요. 자, 넘어갑니다. 칠 번 문제예요. 칠 번은 아까 우리가 앞에 올 수 있는 문장을 조금 살피기가 어려웠었죠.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A번 볼게요. 我已经 내가 이미 把什么发到 무엇을 发到 어디로 보냈어요. 把计划 계획을 发到 보내놨습니다. 어디에? 你们的邮件里了.邮件이라는 표현은 이제 이메일 함, 그러니까 메일이란 뜻이죠. 메일로 보내뒀어요. 자, 你们이라는 표현과 大家는 같은 문장으로 쓸 수 있겠네요. 그쵸? 연관이 됩니다. 내가 보내놨으니 大家先看一下 보세요라는 문장으로 적절히 이어집니다. 그럼 B번을 앞에 둘 건지 뒤에 둘 건지만 조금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B번 볼까요? 互联网 요새 이거 왜 그런지 이거 되게 자주 나와요. 독해 삼 부분에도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互联网이라는 표현은 그냥 인터넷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죠. 技术研讨会 자, 인터넷 기술 研讨会 연구하고 토론하는 그 회의가 将 앞으로 장래에 在下周五 다음 주 금요일에 举行 어, 이제 개최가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내가 보내놨으니 보세요. 그러면 이 B번 개최됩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여러분들이 보세요라는 선후 관계가 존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비에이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계획을 나타내는 거 되겠고요. 계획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놨으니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有什么问题 문제가 있으면 随时都可以问我 언제든지 나에게 물어봐도 좋습니다. 이거 부사 체크해야죠. 随时이라는 표현은 언제든지 수시로 라는 뜻이 됩니다. 이해가셨죠?
독해 이 부분은 앞뒤 선후관계와 주어, 그 다음에 접속사 문장 살펴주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서 독해 삼 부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해 삼 부분은 총 스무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이 뒷부분에서는 우리 이렇게 문장이 지문이 지어주고 두 개의 문제가 나오게 되죠. 이 부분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이 문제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항상요, 여러분 독해 삼 부분은 지문 읽으시고 보기 갔다가 다시 이렇게 찾으시면 시간이 모자라요. 여기 먼저 보시고 지문 에이비씨디 먼저 확인하시고 이제 보기 이 단문 지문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根据上文汉字 위 문장에 근거해서 한자는요. 그럼 빨리 한자를 찾아주세요. 한자 찾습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그쵸? 한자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까지만 읽어보면 되겠네요. 虽然 비록 汉字 한자는 在书写上，书写는 쓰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쓰기상에서 跟什么什么相比 뭐뭐와 비교했을 때, 즉 几千年前相比 몇천 년과 비교했을 때 发生了不少变化라고 해서 적지 않은 변화가 발생했습니다 라는 말은 결국 변화가 많이 발생했다라는 뜻이 되겠죠. 빨리 변화 찾아주세요. 여기 봐주시면 어 그쵸, 정답 A번인 有了很大的变化가 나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发音变了 발음은 언급되어 있지 않았어요. 발음이 변했는지 알 수 없고 书写很难 어렵다라는 말도 언급되어 있지 않았고요. 数量很多 수량이 많다는 아예 언급되어 있지 않았었죠. 그래서 문제 빨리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구 번 문제 살피러 갑니다. 上文主要谈이라고 해서 윗 문장이 주요적으로 얘기하는 것은요 라고 나와 있죠. 항상 두 문제 중에 하나는 질문, 즉 전체적인 주요 요지를 파악하는 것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주제는요 항상 문장 처음 아니면 마지막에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만 봐주시면 语言是一个了解文化历史的工具라고 나왔네요. 언어는 무엇입니다 라고 나왔으니까 언어니까요. 빨리 C와 D는 지워주세요. 그쵸? 언어가 나와 있으니까요. 자, 了解라는 표현은 이해하다라는 뜻입니다. 文化, 문화, 历史, 역사죠. 문화, 역사를 이해하는 的工具. 자, 工具라는 단어는 바로 수단, 도구라는 뜻입니다. 쓰기 일부분 어순 배열할 때 자주 등장하는 단어니 알아두시면 됩니다. 즉, 언어는 이러한 수단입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마지막에 또 봐주시면 보이시면 我们通过它 여기서 它는 앞에 한자이기 때문에 관련이 좀 없겠네요. 즉 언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A번 봐주시면 语言知识 언어 지식에 대해서 나와 있고 B번 语言的作用 언어의 작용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조금 헷갈리시다면 뒤를 하나 더 보셔도 좋아요. 这是因为 왜냐면 艺术 예술, 科学 과학, 经济等 경제 등 이 명사 나열된 건 다 아셔야 되겠네요. 또 모두 与语言 언어와 有着密切的关系라고 해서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죠. 与라는 표현은 뭐뭐와 라는 和의 뜻이 있습니다. 즉 뭐뭐와 관계가 있다 라고 표현을 했죠. 자, 언어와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죠. 언어의 지식이 아닌 언어의 작용에 대해서, 왜냐하면 전반적인 사회에 걸쳐서 다 지금 연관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정답은 우리 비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뒤에 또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汉语是 중국어는 世界上 세계상에서 历史 역사가 最长远的语言 가장 길고 유구한, 그렇죠? 长远은 길고 멀다라는 뜻이니까 긴 언어입니다. 아까 뒤에 했었죠. 비록 한자는 쓰기 방면에서 몇천 년 전과 비교했을 때 적지 않은 변화가 발생했지만 但 그러나 我们通过 우리는요, 通过는 무엇 무엇을 통해서라는 뜻입니다. 通过它它就是汉字 위에 나와 있는 걸 말하겠죠. 한자를 통해서 可以了解 이해할 수 있습니다. 以前人的 예전 사람들의 生活方式和习惯 생활 방식과 습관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라고 표현을 했죠. 자, 언어는 이렇습니다. 한자는 어떻고요. 그래서 정답은 구 번은 언어의 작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여기 질문 보기 에이비씨 있고 난 뒤에 지문을 읽어주시는 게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자, 독해 부분 다 풀어보았습니다. 사실 독해 부분에 있는 단어만 정리 잘 하셔도요, 듣기도 잘 들립니다. 여러분 꼭 복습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辛苦了.